첫 번째 상품 정보를 해주실 김진걸 영상지원 팀장님은 애지모에서 뛰어난 커뮤니티 리더로서 끊임없이 자신과 공동체의 성장을 위해 공부하며 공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건강의 기초가 되는 장 건강에 대해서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오실 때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절기에 안녕하십니까. 전국적으로 자연치료를 도와주는 건강 프로슈머로서 어차피 써야 생활비로 연금성 소득을 만들어가며 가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하는 애지모 하이리빙 홍인리그룹 영상지원팀장 김진걸입니다.
저는
나의 성장을 도와주시는 분은 대한민국 프로슈머 산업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며 소신소비 미닝아웃 커뮤니티 홍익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도움 나누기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제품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 플랫폼 상품 정보와 밴드를 참고하였습니다. 건강의 기초는 장입니다. 장이 깨끗하지 않으면 간으로 간 문맥을 통해서 장내 영양분이 재흡수됩니다. 특히 물을 안 드시면 대장 속의 똥물의 수분을 걸어, 걸러서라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물을 마셔야 합니다. 세포와 혈액은 대부분이 물입니다. 대장의 기능이 안 좋으면 그만큼 몸 전체가 망가집니다. 장의 역할은 음식 소화, 영양 흡수, 찌꺼기 배설, 뇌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장 속의 활동이 건강은 물론 감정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감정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장에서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느끼는데 이 세로토닌은 뇌가 아닌 장에서 대부분이 분비됩니다. 우리 몸속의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는 장에 서식합니다. 그리고 영양소 합성합니다. 대장의 특정 부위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 반사 증상으로 다른 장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싶다면 장 건강을 사수하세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에피더스 바이옴, 에피더스 혼합 유산균, 키토올리고당, 엑스디토, 당 밸런스 식이섬유, 생식 중에 에피더스 혼합 유산균과 엑스디토, 당 밸런스, 밸런스 식이섬유에 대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저희 건강기능식품은 성균관대학교 기능성식품공학연구실과 성균바이오텍에 공동 개발된 제품입니다. 애피더스 혼합유산균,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익한 유산균으로 장내 유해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배변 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매일 맛있게 먹는 프로바이오틱스 애피더스 혼합유산균, 장이 웃는 건강한 하루, 우리 장내 유해균의 억제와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장내 연동운동, 정장작용을 촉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유산균은, 유산균은 위산과 담즙의 대부분이 죽기 때문에 이 대장까지 살아갈 수 있게 이중 코팅되어 있습니다. 애피더스 혼합 유산균은 이 요구르트 맛으로 누구나 맛있게 먹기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먹는 프로바이오틱스. 스틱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일 섭취량 이 퍼센트로 우리 몸에 유익한 유산균 최소 사억 마리 이상 섭취할 수 있습니다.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와 우리 유산균이 잘 자라도록 해주는 유산균이가 먹이로 갈락토 올리고당, 프락토 올리고당이 함유한 장 환경을 도와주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합친 신바이오틱스입니다. 또 난황 분말도 있습니다. 중금속 이외 다이옥신, 니코틴 배출 특허를 받은 엔트리만의 부원료 식물 혼합 분말 에이치이엔 십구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습니다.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으신 분, 장의 활동이 약해지는 임산부, 장이 약한 어린이, 오랜 시간 앉아있는 학생들, 장내 비피더스 혼합유산균 보충이 필요한 부모님, 스트레스 과로 등으로 장 건강이 걱정되는 직장인, 불규칙한 생활습관으로 장의 활동성이 좋지 않은 분, 장내 환경 개선과 정장작용, 유익균 증식을 통해 장 건강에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은 위, 소장, 대장을 거쳐서 항문으로 배설이 되는데, 이 위에서 음식물이 소화되고 소장에서 대부분 흡수되며 이 대장의 장내 세균에 의해서 분해돼서 배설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능들이 적절하게 유지될 때 건강한 장이라고 합니다. 장내에 서식하는 세균은 백 종류 이상이며 건강한 성인의 경우 장 내용물이 일 그램당 삼천억 마리, 이 중에는 유산균처럼 유익하게 작용하는 균과 암모니아, 일산화탄소, 메탄 등을 방출하는 세균 및 병원성 균이 있는데 이들은 각종 건강저해의 원인이 되는 유해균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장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일정 비율, 즉 이를 장내 세균총이라고 합니다. 이 섭취식품, 성분, 약물, 기후, 스트레스 등으로 그 비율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 유해균이 일정 기간 우세하게 되면 장에 찌꺼기가 돼, 에, 되어서 각종 영양소 흡수 장애가 오게 됩니다. 유산균은 젖산을 생성하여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장의 활력을 주며 장내 유해균 성장을 억제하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각종 영양소를 분해, 흡수를 촉진시켜 건강을 증진시켜주는 유익한 균입니다. 현대인은 스트레스나 과민성 반응으로 장내 환경이 변하면 유산균의 수가 줄어들어 병원성 세균이 쉽게 감염됩니다. 따라서 현대인은 장내 유익균으로 작용하는 유산균 섭취가 꾸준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속의 균들은 인체에 유해한 것일까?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유해, 유해한 세균을 배양하기도 하고 유익한 균을 배양하기도 합니다. 우리 장의 주인은 장내 세균, 저기 장내 세균인 주인입니다. 이 장 속에 유해균이 많으면 변비, 설사, 더부룩해지는 등 소위 장이 안 좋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장내 세균총이 맞추지 않으면 이런 장내 세균을 비위를 건드리면 이렇게 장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 대변이 안 나올까요? 대장의 온도는 바깥, 바깥에서 체온보다 이, 삼 도 정도 따뜻해야 되는데 잘 때 최소한 배는 덮고 자야 됩니다. 배를 차갑게 하면 장내 세균들이 서식, 서식 조건이 안 맞아 온도가 낮아서 활동을 못하면 연동운동이 제대로 안 되고 배가 차면 꾸르륵 꾸르륵 장내 세균이 추우니까 말을 못하고 꾸르륵이라는 것은 좀 덮여달라고 하는 것이고 장내 세균이 우리하고 관계없는 것 같은데 신경 쓰는 것은 거의 비슷하게 민감합니다. 우리가 신경 쓰는 경우와 같이 똑같아 여행을 떠나면 똑같이 여행 가면 변이 잘 안 나오고 화장실이 바뀌어도 변이 잘 안 나옵니다. 백조 마리 세균 중 유익균과 유해균이 일정 비율 장내 세균총이 맞춰야 건강의 장이 되는데 순생식 등 이런 섬유, 섬유질을 제대로 공급해 주어서 그 먹이와 집을 지어주고 온도를 맞춰주고 신경을 편안하게 수분 공급을 충분하게 해주는 것이 응가를 잘 싸게 하는 방법입니다. 엑스디토, 응가의 행복을 아시나요? 똥배, 수험생 희소식, 엑스디토, 산뜻한 하루의 시작. 엑스디토는 차전자피 분말과 특허 성분인 발효 소맥 혼합 분말, 락토바실러스 브레비스 추출물, 효모 추출 분말 등 함유한 제품입니다.
심유, 어, 식이섬유의 제왕인 차전자피 식이섬유는 이 질경이 씨앗의 껍질로 이 차전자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으며 물과 만나면 체내의 사십 퍼센트 팽창됩니다. 이 차전자피 식이섬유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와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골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우리 불용성 식이섬유는 수분을 흡수하여 배출량을 증가, 증가시키고 음식물을 천천히 통과시키는 역할을 하여 포만감을 상승시켜주고, 수용성 식이섬유는 찌꺼기를 흡착하고 부드럽게 배변을 도와줍니다. 엑스디토의 엄선한 원료 차전자피 분말과 다양한 삼십여 가지 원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거 기타 원료로 프락토 올리고당, 락티놀, 에스알 멀티자임, 그리고 식물성 원료는 식물 혼합 분말 비엘 백일, 용안육, 오미자, 머잎, 맹궁동, 참깨, 식물 혼합 분말 에스알 백삼, 백출, 생강, 산초, 다시마 분말, 칡뿌리 추출 분말, 글루코만난, 생강 추출 분말, 밀크시슬 추출 분말, 식물 혼합 추출물 에이치엔 십구가 있습니다. 이 엑스디토만의 핵심 특허 성분인 발효소맥 혼합 분말은 유산균을 이용한 배변 활동을 개선을 도와주고, 락토바실러스 브레비스 추출 분말은 이런 장내 유산균의 그 증식 장기능의 활성화로 시켜주고, 효모 추출 분말은 그 장내 스트레스 또 긴장을 완화시켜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배변을 유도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식물 혼합 분말 에이치엔 십구가 있습니다. 이 장은 온몸의 필터입니다. 따라서 장의 독소를 해독해야 됩니다. 이렇게 장의 해독을 장 속에 있는 오래 묵은 이런 대변을 제거하고 장의 디톡스를 통해서 이, 신, 이 몸의 밸런스 맞춰서 신진대사가 원활해지면 체질 개선하는데 엑스디토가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엑스디토를 추천드립니다. 불균형한 식사로 식이섬유 보충이 필요하신 분, 아랫배가 더부룩하고 산뜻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은 분, 하루, 하루 종일 앉아 있는 시간이 많으신 분, 이렇게 소환 제형이 섭취가 편한 식이섬유 제품을 찾으시는 분, 불용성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를 하고 싶은 분.
당 밸런스 식이섬유, 자연 유래 귀리 식이섬유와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을 함유해 식후 혈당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이중 복합 기능성 상품입니다. 주 원료는 귀리섬유, 귀리결을 세정, 건조, 분쇄, 추출 등의 방법으로 제조한 것으로 식약처로부터 식후 혈당 상승 억제 기능성을 인정받은 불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옥수수 전분을 가열하여 얻은 베소덱스트린을 알파 아밀라제로 효소 분해하여 정제한 것 중 난소화성 성분을 분획하여 얻어낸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이건 모카와 헤즐, 헤이즐넛 향으로 부드럽게 향긋하게 즐길 수 있고 또 설탕 착색, 착색료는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또 이 주 원료를 시너지를 높여주는 부원료로 치커리 추출 분말, 마카 추출 분말, 흑마늘 추출 분말, 오미자 추출 분말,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프락토 올리고당이 있습니다. 중금속 이외 다이옥신, 니코틴 배출 특허를 받은 엔트리만의 부원료 식물혼합 분말 에이치엔 십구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당 밸런스 식이섬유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습니다. 식후 혈당이 높으신 분, 혈당 건강 관리가 필요하신 분, 규칙적으로 편안한 배변 활동을 원하는 분, 정제되지 않는 곡류, 채소 등 이 과일 섭취를 충분하게 하지 못하시는 분, 육류 위주의 식습관을 가지신 분, 인스턴트 식품 섭취가 잦으신 분. 건강정보, 혈당이란 무엇일까요? 혈액 속에 포함되어 있는 포도당을 의미하며 온몸으로 공급된 혈당은 인슐린이라는 이 호르몬으로 도움받아서 세부, 세포 내부로 들어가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혈당 조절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려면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가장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원료는 포도당으로 특히 적혈구와 뇌세포의 경우 반드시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사용해야 하므로 혈당 공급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혈당이 항상 일정 수준으로 유지되어야 우리 몸 에너지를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혈당 조절을 위한 일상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식이 조절은 식, 식사 후 혈당을 정상 수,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화 흡수가 빠른 과일, 설탕, 꿀, 청량음료 등 당, 단순당은 혈당을 급격하게 높여, 주, 높여 좋지 않은 반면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 현미, 채소 등은 당질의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하여 혈당을 서서히 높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천천히 먹는 습관과 과식하지 않는 습관, 충분한 물 섭취는 정상 혈당 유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하이리빙, 지구를 살리기에 동참합니다. 저희의 그 상품 박스는 얼스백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의 상품 사탕수수 부산물로 만든 종이로 사땅 속에 묻으면 일, 삼 개월 안에 자연 분해되는 친환경 종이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장은 음식을 소화, 영양 흡수, 배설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면역체계까지 관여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하이리빙 엔티비 건강식품에는 다양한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있으니 잘 활용하셔서 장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방대하고 유익한 정보를 공유해 주신 김진걸 영상지원팀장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